안녕하세요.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행복레시피. 혹시 인간관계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계셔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또는 앞으로 모든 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곳에 오셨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인연을 끊어라 라는 뻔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끝없이 희생을 요구받거나 친한 친구라는 이름 아래 지적에 상처를 받고 직장 상사의 강압적이고 무리한 태도에 마음고생을 하더라도 이러한 관계 속에서는 쉽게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직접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단순히 관계를 끊으라는 답밖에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는 마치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스트레스에 계속해서 맞닥뜨리는 것과 같으며 이러한 불편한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자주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트레스가 빈번하게 반복되는 환경은 생각만으로도 걱정스러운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점점 더 큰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결국에는 불편한 상황에서 벗어나려는 시도조차 포기하게 되는 학습된 무기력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학습된 무기력은 사소하게 여겨졌던 상황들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며 결국 우리의 일상생활 전반이 크게 무너질 위험을 초래합니다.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간관계는 모든 행복의 원천이자 스트레스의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인간관계는 삶의 필수적이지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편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단단히 지키는 방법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양한 인간관계에서의 스트레스 속에서도 확고히 나를 지킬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관계 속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찾아가는 인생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영상을 빠르게 업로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언제까지나 젊음을 유지하고 싶어 하거나 타인이 자신과는 다른 존재임에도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기를 기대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신의 에너지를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자기 생각과 판단을 잠시 접어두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를 구분보세요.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이는 으로 해야 할 일을 다하고 그 결과는 우주의 큰 흐름이나 운명에 맡기는 것을 의미하죠. 세계적인 피규어 스케이터 김연아 선수도 자신의 자서전에서 밴쿠버 올림픽을 앞두고 이와 비슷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나는 훈련에 최선을 다했고 매 달랜 하늘이 정해주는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수많은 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때때로 사소한 것들조차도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대담하게 세상에 맡겨보세요. 물론 이렇게 맡긴다는 것이 포기하거나 노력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마치 서핑을 배울 때 파도에 대항하려 하지 않고 파도의 흐름에 몸을 맡겨야 비로소 제대로 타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처럼 때로는 상황에서 손을 떼고 흐름에 몸을 맡겨 여유롭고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삶을 강박적으로 통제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삶의 흐름에 자신을 맡겨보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세상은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에 대한 두려움, 부정적인 생각, 자신의 판단을 접어두고 세상에 맡기면 결국 인간관계로 인한 상처 대신 더 큰 삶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다른 사람의 생각과 태도는 통제할 수 없어도 내 마음가짐만큼은 내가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외부 세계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우리의 내면을 조율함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기대하지 말기. 집착은 바로 고통의 근원입니다. 착이란 소유하거나 붙잡고자 하는 강렬한 마음 상태를 말하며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마음, 기대를 내려놓지 못하는 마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분노하게 되는 것은 대부분 그 사람이 내 바람대로 행동해 주길 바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대를 놓지 못하는 것 그 자체가 집착입니다. 자주 가족이나 연인 친구들에게 기대를 걸고 그 관계가 힘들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그들을 나의 것, 이것으로 여기고 함부로 대하거나 너무 많은 것을 바라면서 집착하게 됨으로써 발생하죠. 상대방을 내 것으로 소유하고자 한다면 상대방이 떠나버리거나 관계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고 행복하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마음이 자유로울 때 비로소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건이든 사람이든 세상 모든 것은 우리에게 잠시 빌려준 것들 뿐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모든 일에 감사하는 자세를 가지고 집착하지 않으며 손쉽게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마음속의 상대와 나에 대한 경계선을 그어놓음으로써 우리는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든 사람에게 이해받으려고 하지 않기. 어쩌면 당신의 주변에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때 우리는 종종 그들의 의도가 우리를 걱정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비난하는 것인지 수없어 당혹스러워하고 자칫하면 위축되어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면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의 이해나 승인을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삶은 한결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좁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던지는 걱정이나 비난을 굳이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온전히 우리의 것이며 편협한 사람들에게 이해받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는 상대의 마음을 교묘하게 조작하는데 능숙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몇 마디 말로도 다른 사람의 생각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특정 주제에 대해 제한된 관점 안에서만 생각하도록 만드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사람은 부정적인 평가를 들었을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해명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이미 상대방의 시야에 갇히는 것이며 우리가 실수했을 가능성을 스스로 전제하고 무조건 이해를 구하는 약자의 역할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상대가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태도를 보이면 우리는 안도감과 고마움을 느끼며 더욱 의존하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의지와 판단이 무시되고 부정당하며 스스로를 신뢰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이라 불리는 현상입니다. 이는 마치 누군가가 우리의 머릿속을 해킹하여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조작하며 자신을 마음대로 제어하려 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정체성과 자율성을 빼앗아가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타인에게 이해받으려는 행동을 멈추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답답해한다면 그 답답함은 그들의 문제일 뿐입니다. 그들이 답답함을 느끼는 것은 스스로 해결해야 할 몫이며 당신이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만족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설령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그 책임은 본인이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당신의 삶을 대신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진정으로 당신을 걱정하고 위하는 사람들은 당신을 머리로 이해하려 하지 않고 마음으로 공감합니다. 걱정한다는 핑계로 상처를 주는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말고 자신의 길을 자신감 있게 걸어가세요. 네 번째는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는 욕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당신을 특별한 이유 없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들의 마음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당신의 모든 행동이 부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에게 호감을 얻더라도 몇몇 사람에게는 그저 불편한 존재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노력을 멈추고 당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닌 스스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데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게 만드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항상 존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선의로 행동하더라도 그들은 당신의 의도를 왜곡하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말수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긍정적인 의도로 한 말조차도 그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하며 오해하거나 논쟁의 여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국 당신의 인생에 불필요한 복잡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되도록 말을 걸지 않거나 꼭 필요한 경우에는 간결하고 사무적인 태도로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와도 사이좋게 지내려는 압박에서 벗어나면 마음이 훨씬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관계라는 짧은 단어에는 다양한 형태의 맺음이 담겨 있습니다. 친구, 부모, 배우자 등 여러 관계를 포함하죠. 만약 이러한 모든 관계를 행복으로 이끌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관계가 건강하고 행복으로 가득 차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끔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꼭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상처받으며 노력할 필요는 없다. 이는 말로는 쉬워도 실천은 결코 간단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현실의 관계는 이론처럼 단순하지 않지만 그릇된 선택을 하거나 맹목적으로 상대의 인정을 갈망하기 전에 다음과 같은 사실을 기억해 보세요. 세상 그 누구도 나보다 나를 더 잘 알지는 못합니다. 상대방의 말이 아무리 생각 없이 던진 말이든 진심에서 나온 말이든 그것이 나에게 상처가 된다면 굳이 곱씹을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의 말에 한의 의미를 부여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대신 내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며 자신만의 속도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의 인정에 달려있지 않으며 자신의 내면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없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상대의 가치관에 따라 판단된 편협한 생각일 뿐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은 분명 인간관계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분들이며 주체적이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 믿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작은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의 이 작은 변화를 계기로 여러분의 삶이 더 빛나고 풍요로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행복과 긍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